주말 아침 서쪽을 중심으로 안개가 매우 짙어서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충남 부여의 가시거리 칠십 미터, 전북 익산도 구십 미터까지 좁혀진 상태고요. 청주공항에는 저시정 경보도 내려졌습니다. 연휴 둘째 날 항공편 이용하신다면 운항 정보를 잘 살피셔야겠습니다. 남은 연휴 동안에도 내내 중부와 남부지방의 하늘 표정이 사뭇 다르겠는데요. 남부지방은 낮 동안 볕이 따갑게 비추겠고요. 중부지방은 구름 많고 경기와 강원 내륙 곳곳으로는 비도 오락가락 내리겠습니다. 오늘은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 곳곳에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량 예상됩니다. 간밤에도 무더위는 지속됐습니다. 대부분 지역에서 열대야가 나타났고요. 폭염특보 속 한낮에 서울의 기온이 삼십일 도, 대전 삼십사 도, 대구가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현재 기온 서울이 이십오 점 팔 도인데 체감 온도는 벌써 삼십 도에 가깝습니다. 낮 동안에도 중부지방의 체감 온도가 삼십삼 도 안팎, 남부지방은 삼십오 도를 넘나들겠습니다. 칠월 말에 나타났던 극한의 폭염은 아니지만 당분간 밤낮 없는 무더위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연휴 내내 습도 높은 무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서울은 어제 구 일 만에 다시 폭염주의보가 내려졌고요. 현재 남부와 제주를 중심으로 폭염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한낮 대부분 지역에서 체감온도가 삼십삼 도 안팎, 남부지방은 삼십오 도 안팎까지 치솟겠고 특보는 확대 강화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현재 서쪽 지역은 안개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충남 부여의 가시거리가 사십 미터로 매우 짙은 안개가 끼어 있고요. 인천공항은 저시정 경보 내려졌습니다. 오늘 하늘에는 가끔 구름만 지나겠습니다. 경기 북동부와 강원 북부 내륙에만 오후에 비가 조금 내리겠고 한낮에 대부분 지역에서 자외선이 무척 강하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강릉이 이십팔 도 등 대부분 지역에서 열대야가 나타났고요. 낮 기온은 광주가 삼십사 도, 대구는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경기와 강원 북부는 모레까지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광복절 연휴 둘째 날인 오늘도 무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현재 일부 경기와 강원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남부지방은 체감온도가 삼십오 도 안팎까지 치솟겠고요. 현재 서울도 습도가 높아서 체감기온은 삼십일 점 육 도까지 올랐습니다. 볕도 강하게 내리쬐겠습니다. 전국 하늘에 구름만 다소 지나는 가운데 구름 사이로 자외선이 매우 강하겠으니까요. 바깥 나들이 즐기신다면 양산이나 모자 잘 챙겨주셔야겠습니다. 오늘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내륙으로만 저녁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정도로 많지 않겠습니다.
자세한 낮 최고 기온을 보시면 서울과 춘천이 삼십이 도, 강릉과 대구 삼십오 도, 광주가 삼십사 도까지 오르는 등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겠습니다. 경기와 강원 지역은 모레까지 비가 이어지겠고 다음 주 화요일엔 수도권에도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주말인 오늘은 폭염이 더 심해지겠습니다. 오전 열 시를 기해 폭염특보가 더 확대 강화됐습니다. 남부 대부분 지방에는 폭염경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오늘 낮 기온 서울이 삼십이 도, 전주 삼십오 도, 경산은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고요. 습도가 높아서 체감하는 더위는 더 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저녁까지 경기 북부와 강원도 북부 곳곳에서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안팎이 내리겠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고요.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동안 자외선이 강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이 삼십이 도, 전주 삼십오 도, 대구 삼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밤에는 열대야가, 낮에는 폭염이 이어지겠고요. 내일도 경기 북부와 강원도 곳곳에서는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광복절 연휴 둘째 날 현재 대부분의 폭염특보 지역이 확대 강화되고 있습니다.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삼십오 도 안팎, 그 밖의 지역은 삼십삼 도 안팎으로 주말 내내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고온다습한 공기가 비구름을 만들면서 오늘 저녁까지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내륙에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중부지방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맑은 하늘 드러나겠습니다. 구름 사이로 볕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자외선이 매우 강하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 서울 삼십이 도, 전주와 대구가 삼십오 도까지 오르면서 습한 공기로 인해 체감 온도는 더 높겠습니다. 휴일인 내일도 경기와 강원 지역은 비가 내리겠고 주말 내내 낮에는 폭염이, 밤에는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보시는 장면은 제주 중문해수욕장입니다. 주말 동안 더위를 피해 물놀이 떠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일요일인 내일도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폭염경보가 내려진 남부지방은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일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늦은 오후 사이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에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고 수도권과 강원 남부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 대체로 흐린 가운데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맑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과 부산이 이십육 도로 출발하고요. 내일 한낮 기온 서울 삼십일 도, 광주와 대구가 삼십사 도로 남부지방은 오늘만큼 덥고 습하겠습니다. 연휴 뒤에도 당분간 무더위와 열대야는 계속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극한 폭우가 멎자마자 다시 극한 폭염이 시작됐습니다. 올여름 더위 심하다 심하다 했는데 어제까지 일평균 기온이 이십오 점 삼 도로 역대 가장 더운 여름이라는 신기록도 세워졌는데요. 전국에 폭염특보도 다시 내려졌습니다. 특히 남부지방과 제주는 더 더워서 폭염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당분간은 열대야도 나타나겠고요. 한낮엔 삼십이 도 안팎까지 오르겠고 습도가 높아서 체감 더위는 더 심할 전망입니다. 휴일인 내일 강릉 이십육 도, 제주와 부산도 이십육 도에서 시작되겠고 강릉 삼십사 도, 부산 삼십삼 도, 제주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하늘은 맑아서 휴가 즐기기 좋지만 낮엔 자외선이 강해서 화상 위험 크겠습니다. 중북부 지역엔 모레까지 최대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덥고 습한 남서풍이 불면서 오늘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올랐습니다. 연휴 마지막 날인 내일도 무덥겠는데요. 특히 폭염 경보가 내려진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낮 기온이 삼십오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일부 중북부 지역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인천과 경기 북부, 강원 중북부 내륙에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되고요. 비가 오는 동안 돌풍과 벼락을 동반할 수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서울 등 그 밖에 중북부도 내일 오전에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날이 흐린 가운데 서울 낮 기온 삼십일 도 예상되고요. 강원 영동은 오전까지 돌풍이 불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내일도 맑은 가운데 오전까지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서울 등 중북부 지역은 당분간 흐린 가운데 다음 주 수요일까지 곳곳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